오늘은 엄마가 없는 제 생일입니다. 예전 같으면 생일이 설레는 날이었죠. 아침부터 기대되고 누군가가 축하해 줄 것 같고 뭔가 특별한 하루가 될 것 같아서 괜히 웃음이 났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달라요. 조용한 방 안에 앉아 케이크 하나, 안주 몇 가지와 소주잔 하나 놓고 혼자 마주보고 있으니 기분이 참 묘합니다. 신랑은 출장으로 집을 비웠고 막 돌 지난 아기는 겨우 재워놨습니다. 아이가 자는 방은 숨죽인 듯 조용한데 그 고요가 제 귀엔 오히려 무겁게 다가옵니다. 거실은 괜히 더 휑하고 테이블 위 케이크의 작은 불빛이 방 안의 공허함을 더 또렷하게 보여주네요. 술잔을 들다 보니 오늘따라 엄마 생각이 그렇게 나는데 아기를 낳기 전에도 엄마는 늘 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아이를 낳고 나니까 그리움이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그냥 그립다가 아니라 뼛속 깊숙이 파고들어서 저를 아프게 하는 숨이 막힐 만큼의 그리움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조용한 생일날 저는 엄마 이름을 불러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막상 입 밖으로 꺼내려니 목까지 차올랐다가 가슴으로 다시 가라앉아 버려요. 생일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엄마가 끓여주신 미역국이에요. 새벽같이 일어나 부엌에서 나는 미역국 냄새. 그게 얼마나 든든했는지 몰라요. 저는 잠결에 코끝에 스치는 그 냄새를 맡으면서 아, 오늘은 내 생일이구나 하고 깨닫곤 했어요. 학교 끝나고 집에 들어오면 식탁 위에 김이 모락모락 나는 미역국이 있었고 엄마는 저를 보면서 우리 딸 생일 축하한다 하시며 웃어주셨어요. 그때의 웃음, 그때의 따뜻한 냄새가 제겐 생일의 전부였죠. 케이크가 크고 화려하지 않아도 괜찮았어요. 엄마가 시장에서 작은 케이크라도 하나 사다 놓으시면 그게 그렇게 좋았죠. 친구들 앞에서는 괜히 시큰둥한 척했지만 사실 집에 오면 케이크 불 붙이고 노래 불러주는 그 순간이 그렇게 행복했어요. 오늘처럼 조용히 케이크 하나만 놓고 앉아 있으니까 그때 기억이 더 선명하게 떠오르네요. 엄마가 끓여주시던 미역국 그 국물 한 숟가락이면 지금의 외로움도 다 사라질 것 같은데 이제는 아무리 기다려도 다시 맛볼 수 없는 걸 생각하니 가슴이 저며옵니다. 저는 아버지 없는 아이로 자랐어요. 어릴 때 그게 얼마나 큰 상처였는지 몰라요. 초등학교 저학년 시절 가족 그림 그리기 숙제가 있었거든요. 친구들은 아빠, 엄마, 형제자매를 그려놓고 알록달록 색칠하며 자랑을 했어요.
아빠가 아이를 안아주는 모습, 가족이 함께 웃는 모습. 종이 위엔 온통 웃음이었죠. 근데 제 그림은 달랐습니다. 제 종이 위엔 엄마 한 분만 덩그러니 그려져 있자. 선생님이 아빠는? 하고 물으셨을 때 얼굴이 화끈거려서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푹 숙였던 순간. 친구들이 웃거나 쑥덕거리는 것 같아 귀까지 뜨겁던 기억. 그때 느낀 서러움은 아직도 제 가슴에 남아있어요. 사실 엄마는 아빠 자리를 대신하려고도 하셨습니다. 혼자 생계를 책임지고 제 곁에 있어 주셨으니까요. 그런데 어린 마음엔 왜 우리 집만 이럴까? 왜 나는 아빠가 없을까 하는 생각이 앞섰어요. 친구들이 아빠 손잡고 운동회에 오는 걸 볼 때마다 괜히 부럽고 또 서러워서 엄마한테 괜히 화를 낸 적도 많았죠. 지금 돌이켜보면 그게 다 철없던 제 마음이었는데 그 시절엔 서러움이 너무 커서 감사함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엄마 마음을 더 아프게 했던 것 같아요. 엄마는 작은 식당에서 설거지 일을 하셨어요. 하루 종일 뜨거운 물에 손을 담그고 기름때 낀 접시와 무거운 냄비들을 닦아내셨고 손가락은 늘 갈라지고 겨울이면 피가 나서 헝겊으로 동여맨 채 일하실 때도 많았죠. 학교 끝나고 가끔 엄마가 일하시는 곳 뒷문으로 몰래 들어가 본 적이 있어요. 허리 굽혀 설거지하던 엄마의 뒷모습. 땀이 이마를 타고 흘러내려도 엄마는 저를 보면 꼭 웃으셨습니다. 괜찮아, 우리 딸? 이렇게 해야 학원비도 내고 새 옷도 사주지. 그 웃음이 얼마나 마음 아프던지요. 어린 마음에도 알았어요. 내가 있어서 엄마가 이렇게 고생하는구나. 근데 그땐 고마워라는 말을 차마 못했어요. 대신 왜 우리 집만 이렇게 힘들까 원망만 했죠. 엄마의 손, 특히 갈라진 손등은 제 어린 시절의 기억이자 상징이에요. 그 손이 없었더라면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없었겠죠. 하지만 그걸 깨달은 건 너무 늦고 나서였습니다. 어린 마음의 감사보다는 원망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친구들은 아빠 손잡고 놀이공원에 가고 새 자전거도 타는데 나는 늘 엄마 혼자와 살림살이 걱정만 해야 했으니까요. 엄마가 힘들어하실 때 고맙다고 말하기는커녕 괜히 짜증을 내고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린 날도 많았어요. 엄마는 그럴 때마다 그냥 웃으며 괜찮다, 우리 딸은 잘하고 있다 하셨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 말들이 얼마나 속 깊은 위로였는지 알겠어요. 그런데 그때는 몰랐습니다.
세상에 불만만 가득했고 나만 불행하다고 여겼으니까요. 지금 와서 돌아보니 그 모든 불행을 감싸 안아주신 분이 바로 엄마였어요. 그럼에도 전 어린 마음에 그걸 알아보지 못했죠. 아직도 그게 평생의 후회로 남아있어요. 특히 사춘기 땐 제가 참 못된 딸이었는데 엄마가 뭐라 하면 퉁명스럽게 대꾸하고 괜히 짜증을 내며 나가곤 했죠. 밥은 꼭 챙겨 먹어라 하면 알았어. 그만 좀 해. 하고 소리쳤습니다. 엄마는 그럴 때마다 아무 말씀도 안 하셨어요. 그저 뒷모습으로 조용히 주방에 앉아 계셨죠. 근데 식탁에는 늘 따뜻한 밥상이 차려져 있었는데 늦게 들어와도 밥솥 안에 제 몫이 항상 남아 있었고 제가 좋아하던 계란말이도 꼭 있었어요. 엄마는 늘 그렇게 말없이 사랑을 표현하셨는데 전 그걸 몰랐어요. 괜히 친구들 눈치 보고 늦게 들어오면 엄마는 동네 입구까지 나와 기다리셨습니다. 그때마다 엄마 왜 여기 있어? 창피하게 하고 화를 냈는데 응, 미안해 하시며 그냥 돌아서 가셨죠. 그 뒷모습, 허리가 조금 굽은 채 천천히 집으로 돌아가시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그때는 그게 불편해서 눈을 감아버렸는데 지금은 그 장면이 제일 마음을 후벼파요. 엄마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던 사춘기에 제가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제가 엄마를 제일 많이 떠올리는 장면은 늘 뒷모습이에요. 허리 굽혀 설거지하던 뒷모습, 시장에서 무거운 장바구니 들고 오시던 뒷모습, 늦은 밤 동네 어귀에서 저를 기다리던 뒷모습. 엄마는 앞에 서서 무언가를 요구하신 적이 거의 없으셨어요. 늘 제 뒤에서 조용히 지켜보시고 묵묵히 뒷모습만 보여주셨죠. 그래서인지 지금도 제 기억 속 엄마는 늘 멀찍이 서 계시거나 돌아서 걸어가시는 모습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때는 그게 답답하고 불편했어요. 왜 그렇게 말이 없으실까? 왜 늘 조용히 뒤돌아가시기만 할까? 근데 이제는 알겠어요. 그 모든 게 엄마의 방식이었다는 걸. 소리 내어 꾸짖지 않아도 그 뒷모습 하나만으로 제게 전해지는 사랑과 걱정이 있었던 거죠. 지금은 그 뒷모습조차 볼 수 없다는 사실. 너무나 가슴 아파요. 대학 입시를 준비하던 시절, 저는 늘 지쳐 있었는데 책상 위에 참고서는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고 매일 새벽까지 공부하다 꾸벅꾸벅 졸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엄마가 따뜻한 차를 내려놓으셨어요.
우리 딸 조금만 더 힘내.
그 말 한마디가 제겐 큰 힘이 됐죠. 수능 전날 밤 엄마는 제 수험표를 몇 번이나 확인하시면서 혹시 빠뜨린 거 없니? 하고 물으셨습니다. 그때 엄마 손이 약간 떨리고 있었어요. 저보다 엄마가 더 긴장하고 계셨던 거죠. 시험장 앞에서도 엄마는 제 손을 꼭 잡고 괜찮아. 넌 잘할 수 있어 하셨습니다. 그 눈빛이 제겐 세상에서 제일 든든한 위로였어요. 합격 발표 날 떨리는 마음으로 컴퓨터 화면을 봤는데 합격이라는 글자가 뜨자마자 소리를 질렀죠. 엄마는 제 앞에서 함박웃음을 지으셨습니다.
잘했다, 우리 딸. 엄마는 너가 잘할 줄 알았어.
라고 이야기해 주셔서 정말 뿌듯했죠. 근데 부엌으로 들어가시더니 몰래 눈물을 훔치셨어요. 저는 그때 엄마가 왜 우시지? 의아했는데 지금은 알죠. 그 눈물에는 안도도 있었고 기쁨도 있었고 아빠 없이 저를 키우시느라 고생한 지난 세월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린 거였어요. 엄마의 그 눈물, 제 생애에서 가장 값진 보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처음 사회로 나갔을 때 세상은 차갑고 날카로웠어요. 첫 출근 날 사소한 실수 하나에도 얼굴이 화끈거리고 하루 종일 긴장해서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야근이 이어지고 체력이 바닥나고 상사에게 크게 혼난 날에는 화장실 칸에 숨어 울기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집에 들어오면 엄마가 계셨고 저는 엄마 앞에 앉아 푸념을 늘어놓았죠. 엄마, 나 회사랑 안 맞는 것 같아. 왜 나만 혼나는 것 같지? 엄마는 묵묵히 제 얘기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는 내 잘못만은 아닐 거야. 다들 힘든 거야. 라고 하시는 그 말 한마디에 버틸 힘이 생겼어요. 세상이 아무리 매정해도 집에선 언제나 제 편이 되어주셨거든요. 엄마는 늘 제 편이셨어요. 투덜대도 화를 내도 엄마는 고개 끄덕이며 들어주셨어요. 엄마는 세상의 풍파 속에서 저를 지켜주는 단 하나의 방패 같았죠. 엄마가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고 엄마가 있었기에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거예요. 어느 회식 자리에서 억지로 술을 마시고 비틀거리며 집에 돌아오면 엄마가 늘 기다리셨는데 늦은 밤인데도 물을 떠다 주시면서 제 머리를 쓰다듬으셨습니다. 딸, 힘들지? 그래도 정말 잘하고 있어. 그 말에 눈물이 왈칵 터져서 엄마 품에 안겨 펑펑 울었던 그 순간. 세상에서 아무리 힘들어도 그 순간만큼은 마음이 풀렸습니다.
엄마의 품은 언제나 제게 가장 따뜻한 안식처였고, 그러다 제가 사랑을 했습니다. 남편 될 사람을 처음 집에 데려갔을 때 엄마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그러셨어요. 그 형편 때문에 너가 힘들어질까봐 나는 마음이 놓이지 않는다. 저는 괜찮아, 사랑이면 돼 하고 웃어넘겼습니다. 엄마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국 결혼을 했죠. 그런데 결혼식을 치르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엄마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유전적인 원인으로 추정되는 갑작스러운 심근경색으로. 평소에도 피곤해하시긴 했지만 이렇게 급작스럽게 제 곁을 떠나실 줄은 상상도 못했죠. 결혼의 기쁨이 가시기도 전에 찾아온 이별. 근데 결혼 생활은 생각보다 훨씬 무거운 짐이었습니다. 남편은 일이라는 핑계로 자주 집을 비우고 저는 아기와 단둘이 남아 지쳐갔어요. 엄마 말씀이 맞았던 걸까요? 결혼은 사랑만으로는 버티기 힘든 순간들이 찾아오는 것이었더라고요. 엄마가 살아계셨다면 내 잘못 아니야. 내가 혼자 감당할 필요 없어. 그렇게 제 편 들어주셨을 텐데 그 말씀이 참 그립고 그리워요. 출산의 순간, 아기를 낳던 순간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죽을 듯이 아픈 진통 속에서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튀어나온 말은 엄마였어요. 엄마 손만 잡으면 살 것 같았는데 그땐 엄마가 이미 곁에 안 계셨죠. 아기를 품에 안았을 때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그제야 알았어요. 엄마가 저를 키우실 때 어떤 마음이셨는지. 그토록 큰 사랑이었구나. 아기를 바라보며 그 사랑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생일인 오늘 혼자 술잔을 기울이다가 휴대폰을 켰습니다. 거기에 엄마의 영상이 있었어요. 생전에 웃으시며 우리 딸 생일 축하해 하시던 그 모습. 손가락만 움직이면 다시 엄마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 차마 누르지 못했습니다. 손끝이 떨리기만 하고 결국 화면만 바라보다 말았어요. 누르는 순간 엄마가 이 세상에 없다는 현실이 더 깊이 가슴을 파고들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끝내 영상을 켜지 못했어요. 휴대폰을 가슴에 꼭 끌어안고 한참을 울고 있는데 아기가 울음을 터뜨려 품에 안으니 제 눈물과 아이의 울음이 뒤섞여 방안을 가득 채웠고 어느새 창밖으로 새벽 햇살이 스며들었습니다. 아기를 안고 서 있으니 그 빛 속에 제 얼굴과 엄마 얼굴이 겹쳐 보였어요. 엄마, 사랑해요.
그리고 정말 미안하고 보고 싶어요. 오늘은 목소리를 차마 들을 수 없지만 엄마는 여전히 제 안에 있고 제 아기 안에도 살아있습니다. 그리움은 평생 저와 함께할 거예요. 오늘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뵙겠습니다.